롤 아시안게임 4강 사실상 미리 보는 결승으로 평가받던 이 경기에서 대한민국이 중국을 꺾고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중국은 이번 아시안게임에서 우승을 하기 위해 국가대표 스크림을 위해 지역 리그 일정까지 앞당기고 스크림 인원까지 차출하는 초강수를 두었고 패치 버전 설정과 경기장 배정이라는 도 넘은 어드밴티지 남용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대한민국이 제대로 참교육하며 2대0이라는 스코어로 완벽한 스코어를 거두며 상하이 rivalry를 만들었습니다. 이에 대해 중국 팬들은 저번 아시안게임을 우승시킨 우지에 대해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경기 후 께서는 항상 상대방으로 만나던 룰러 케리아, 페이커, 처비의 하이파이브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페이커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원래부터 처비 선수가 주전으로 뛰게 되어 있었다. 오늘 경기를 잘해준 것이 굉장히 감사하다 라고 하며 훈훈한 모습까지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룰러와 카나비가 미친 듯한 폼을 보여줘 팬들은 롤드컵에서 만날 징동을 더더욱 무섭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현재 프레이는 작년 12월에 입대해 일병으로 복무 중인데 이 경기를 보고 아프리카TV 공지 상황으로 사실상 전역인의 축하에 조금 부러울지라도 라는 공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결승전에서는 대만과 베트남의 경기에서 승리한 팀과 경기를 하게 되는데 미리 보는 결승에서 승리했기에 사실상 한국 팬들은 축제 분위기인데 과연 한국팀은 결승전에서 방심하지 않고 좋은 모습을 보여서 우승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